개그우먼 김지민이 자신의 외모를 비하하는 게시물에 힘내세요라며 의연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보였다. 김지민은 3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간만에 이름 검색했는데 저 닮았다는 이야기 들으신 분 많이 기분 나쁘신가 보다 힘내세요라며 제 관상 닮았으면 인생 나쁘지 않을 거예요라는 글을 올렸다. 김지민이 함께 올린 게시물은 개그우먼 김지민 닮았대요, 너무 기분 나빠요라는 제목의 글이었다. 해당 글 작성자는 김지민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다며 그 말을 들으면 기분이 안 좋다고 밝혔다. 김지민의 지인들은 해당 게시물에 나도 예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가 보다, 지민이 삶이 얼마나 윤택한지 몰라서 그런다 등 김지민을 응원하는 댓글을 달았다.